했습니다. 경주를 1000m 제주의 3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에서 6번 예스맨과 7번 고공세상, 안쪽에서는 2번 한백챔프가 앞서 나옵니다. 2번, 7번 두 마리가 앞서 있고 3위권에 차분하게 6번 예스맨이 따라갑니다. 가장 외곽으로 10번 장백기상이 4위권에 진입했습니다. 2번, 7번, 6번, 10번, 5번, 8번, 3번, 1번, 4번, 9번 순입니다. 3코너를 먼저 달리고 있는 2번 한백챔프, 바깥쪽 7번 고공세상과 두 마리 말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를 돌았습니다. 바깥쪽 10번 장백기상과는 5마신차 벌어져 있고 4위권 인코스 6번 예스맨, 대각선 바깥쪽에서 5번 신속한이 5위권, 중하위권에 8번, 1번, 3번 등이 처집니다. 안쪽 2번 한백챔프 4세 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우승을 기록했던 2번 한백챔프 이번 경주 관심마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는 가운데 바깥쪽 7번 고공세상이 2위권 밀려있고 안쪽 6번 예스맨과 함께 바깥쪽 10번 장백기상이 순위를 3위권까지 끌어올립니다. 2번, 7번, 10번, 6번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안쪽 2번 한백챔프 격차는 2마신차 앞선 가운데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는 안쪽 7번 고공세상과 바깥쪽 이소연 기세 10번 장백기상 좋은 걸음 보여줍니다. 2번, 10번 두 마리의 경주 접전 속에서 안쪽 5번 신속한이 순위를 3위권까지, 바깥쪽 10번 장백기상이 순식간에 선두로 2위권 속에서 2번 한백챔프가 3위권 밀려있고 인코스 5번 신속한이 2위로 치고 나옵니다. 3위는 3번, 5번, 3번 두 마리 말 10번, 5번, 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직선주로 탄력적인 걸음으로 역전승을 이끌어낸 10번 장백기상, 이번 경주 여성기수.